대나무가 많구만.
음. 그 유산균을 좀 드시, 드셔요? 박 선생님?
예?
유산균?
안 먹어요.
그 위가 안 좋은 데는 유산균도 괜찮은데.
옷 조심해요, 먹물.
우리는 빨지 뭐.
뭐 유산, 유산균 같은 거 뭐 주긴 하더만 요구르트인가 뭐.
요구르트?
그런 거
그거를 꾸준히 드시면.
와이프가 주기는 주던데 뭐, 뭔가 몰라. 요구르트 같아 떠먹는 거.
그 갤포스 같은 게
아니, 그거 말고 건강식품. 그냥 요구르트 떠서 드시는 거, 우리가 마트에서 파는 거 말고.
유산균 뭘, 뭘 물로 나오는 거 있어요?
아니, 무슨 저기 저, 저 과립으로 된 거 있고
거시기 가루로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요. 응.
수도 없어. 시중에 나와 있는 거 이상해.
예.
알약으로도 있나 그게?
그럼.
알약도 있는 것 같아.
아, 캡슐로도 돼 있는 거 있다. 캡슐이
맞아.
에휴, 돈 벌는 것도 많고. 에이. 먹어, 먹어야, 먹어, 먹어가지고 뭐 들어야 말이지.
오늘 그 저기 저기 건강 프로에 보니까
효과가, 먹어도 효과가.
하여튼 그런 것은 꾸준히 복용해야 돼요. 이건 제일 나중에 그 짙은 거 먼저 위주 하시고 이건 나중에 봐서 더 넣는 거예요.
네.
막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.
네.
사이사이에다가 뒤에 또 대나무 이파리가 몇 개요?
음.
어떻게 대나무 이파리가 몇 개? 처음에는 순번을 잘 알다가 나중에 가서 이제 순번이고 뭐고 없어.
아, 그 글씨 쓰는 거 깜빡 잊어버렸네.
깜빡.
<laughs> 두 시죠? 예.
예, 두 시. 아직 뭘 그러죠?
말 안 했으면 나가 또. 어떻게 잘 까먹는 거야?
아직 그리고 처음이라 그래요. 아직 거기에 익숙하지 않으셔서.
뭐, 또, 또 오늘은 복지관에서 뭐 유심칩 갈러 오라고 열한 시에서 열두 시까지 가야 돼.
아, 오늘요?
예.
음, 그거는 가려야 되는 게 가셔야지.
어, 복지관에서도 갈아주는구나. 그
어,
음,
직원이 나와가지고, 잉?
노인들, 예, 노인들 상대로 에스케이에서 와가지고
음.
음.
갈아주나 봐요.
에스케이, 에스케이 지금 저기 그 뭐야 고객들이 다 떠나갖고 난리야.
음.
뭐 오십만이 빠져나갔다나? 얼마가 빠져나갔다고 하는데 지금. 그 칠월 달부터 그 규제한 것도 풀어진대요. 그래서 팔십만 원, 백만 원 그거 그 보상해주는 거 그게 생긴대 또. 그리고 칠월 달부터인가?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교통비 다 무료요. <laughs>
큰일 났네.
그거 한다고 그러던데 유튜브에 떴던데.
아니, 해주는 건 좋지만 나중에 아니야, 아니야. 세금으로 그게
교통비 아닙니다. 아니에요, 선생님.
유튜브에 그게 떴던데? 아니야?
아니에요.
익산에 백 원 교통비 있잖아. 백 원짜리.
뭐 하든가 말든가 이 사람 그거는 나하고는 상관이 없을 없는데. 자, 밑에부터 해놓고 이제 이거
옷 조심해, 하얀 거. 어, 그건 잘 빠지지도 않아가지고.
위로 조금 내리시고.
애초에는 그 에스케이 대리점에다 신청을 해놨는데 그거는 깜깜 소식이야.
워낙 밀려 있어서.
다 힘들다 안 했네. 빼, 빼갈 돈도 없고.
아니, 빼가는 게 아니라 내 정보를, 내 휴대폰을 다른 사람이 사용해가지고 이제 그걸로 다른 일을 할까봐 문제인
그치.
근데 그것이 힘들다고 하던데.
거지.
그 고대 그,
그래서 나중에.
어, 완전 자세하게 설명하는데.
그 사기꾼들은 그거 몰라도 다 해. 몰라면.
글씨 써있었군요. 조금만 위, 그 위로 올려보실래요? 조금 올리셔봐요. 여기도 이제 뭐 조금 꽃도 나중에.